제칠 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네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가페 위드 갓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매일 한 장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칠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하며 다윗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묘사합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모든 원수를 무찌른 분은 다윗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승리가 있든 좋은 일이 있는 그 상황에서 바로 이 승리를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셨다는 고백이 있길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휘장 가운데 있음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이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과 십육 절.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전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여호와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하나님의 궤를 그 안에 있게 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성전 짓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허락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이 참으로 신비합니다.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 영원히 보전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다윗의 계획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영원한 왕조를 주어 그 왕조를 견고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계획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계획보다 더 멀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어떤 계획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또한 은혜입니다. 그러나 나의 이 계획들을 하나님께서 허락치 않으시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계획이 나의 계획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통한 그림을 그리고 계심을 우리는 반드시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다릅니다. 우리의 눈으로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깊으신 생각과 뜻, 계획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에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오늘 이 말씀이 확실히 믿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여 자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시듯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과 길은 우리의 것보다 깊고 넓습니다. 주일학교 찬양 중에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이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우주보다 넓다고 후렴에서 찬양합니다. 그 높고 깊고 넓으신 하나님의 생각과 사랑을 믿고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다윗의 모습처럼 내 계획이 무너져도 언제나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을 찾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오길, 주님을 찾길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떠한 죄악을 가지고 나아가도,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도 예수님의 보혈 안에 깨끗게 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앞에 담대히 나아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나의 생각보다 크고 높으신 주님을 신뢰하며 다윗처럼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쌓아가기 원합니다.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